예, 지금 저는 바로 이거는 바로 이거 해서 예, 유튜브에도 같이 올리겠습니다. 예, 저는 항상 의문이 드는 게 있었습니다. 의문점. 어, 왜 그 일베, 일간베스트 저장소가 왜 나쁜지 설명해 주실 분이 계신지, 뭐 아프리카든 아니면 카카오티비든 아니면 유튜브든 어디든 어, 이것을 설명해 주실 분은 제 유, 그, 그 유, 그곳에 예, 댓글을 달아주시면, 특히 뭐 구독, 뭐 즐겨찾기 해주시면, 일단은 제가 여기서 보시면 제 일간베스트 지금 비로그인으로 지금 들어가겠습니다. 보, 볼 겁니다. 지금 화면 전환할 겁니다. 화면 전환할 거예요. 컨트롤 에프 원, 이 컨트롤 에프 원으로, 그쵸? 여기서 이 일간베스트 저장소, 저 요즘에는 안 들어가요. 제가 이거 왜 나쁜 건지는 이해가 잘 안 가요. 저는 저는 여기서 도움이 돼요. 저는 일단 네이버 카페 삼백 개 가입되어 있고, 어떤 정보를 얻기 위해서 저는 뭐 일베에서 항상 보는 게 일간 베스트만 봐요. 딴 거 안 봐요. 막 짤방, 뭐 정치 이런 건 안 봐요. 그러니까 여기서 정보가 되는 거는 도움이 되는 것도 있겠죠. 근데 별 도움 안 되는 것도 있고 그냥 개드립. 그러니까 여기가 목록이 많죠. 목록이 많은데 이것이 나쁘다, 좋다, 음, 그냥 나쁘게 보는 어떤 그 시대적인 거, 어떤 현상, 그리고 지금 현재 접속자는 육천사백사십삼 명이네요. 야, 옛날에 뭐 십만 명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몇만 명. 지금은 많이 없네요. 예. 지금 일베를 안 하고 어디라는지 모르겠네요. 김원석, 아, 실시간 인기 검색이 나오네요. 범죄도시 맞습니다. 저 범죄도시. 일베가 왜 나쁜지 저한테 설명해 주실 분이 없네요. 일단은 이걸 저한테, 저는 좋게 봤다 이거죠. 그러니까 왜 보냐, 일단 정보를 누를까? 이걸로 누를게요. 왜 거? 이렇게 쫙 나와요. 이게 나오네. 추천수로. 이게 엄청나네. 뭐야, 이런 것도 이렇게 나오네. 일간 베스트. 이런 식으로 나와. 노군이 이용하라고 하는데 이렇게 나오고, 만약에 정보로 클릭을 해보겠습니다. 그 정보. 아, 정보를 이렇게, 정보는 많진 않네. 십일월 하루에 열 개가 안 넘네. 예. 여기 조선시대 이러고 나오네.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이거 어, 어떤 것이 나쁜 것이 있다, 좋은 것이 있다. 분명히 뭐 나쁜 것, 유해한 것, 해, 해로운 것도 있고 좋은 것도 있고 정보가 되는 것도 있어. 근데 그것을 어떻게 다 이렇게 잘 관리를 하느냐. 진짜 한 일 년 전, 이 년 전, 아니 나도 거의 안 들어갔는데 요즘에는 진짜 한 이 년 전만 해도 사람 엄청 많았거든. 좋은 정보도 많고 좀 뭐 욕이나 이런 것도 뭐 많겠지 이런데. 근데 욕이 있는 거를 클릭을 하지 않지. 나는 내가 어, 찾고자 하는 정보 아니면 좀 그런 정보. 근데 지금은 이 접속자 수도 좀 많이 줄었고 약간 그 어떤 접속 인원이 많이 줄었다는 거지. 한 절반 이상. 여기가 타겟, 대한민국의 타겟? 난 여기서 어떤 활동을 하거나 그러진 않아. 하지만 정보 수집을 하기 위한 카페지. 그러니까 좋은 정보. 음, 그런 카페로서는 뭐 특히 네이버 같은 데는 뭐 금지어도 있고 다음도 마찬가지고 솔직히 구글 구글에서 하면 해외도 있고 좀 이거 이것저것 관리를 해야 되고. 근데 우리는 대한민국 안에서 할 수 있는 건 일간 베스트에서 그 정보를 더 빨리 찾을 수가 있겠지. 만약에 구글에도 있고 여기도 있다. 그럼 여기서 찾는 게 낫고, 만약 여기 없고 구글에 있다. 그럼 구글에서 찾는 게 낫고, 만약에 디웹? 디웹은 모르겠고 하여튼 구글, 그러니까 구글하고 여기랑 똑같은 정보가 있다. 네이버에는 없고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찾는 게 더 낫지. 이렇게 이렇게 추천수 높고 이런 거는 그래도 꽤 길고 이런 거 하나 쓰려고 해도 최소 몇 시간은 해야 될 텐데 이런 거 하나 하려고 해도 그냥 누구 걸 퍼왔다기보다는 이렇게 하나하나씩 내 생각은 말이지. 음, 이렇게 말이지. 그치. 뭐 지접대를 알아보죠. 우주와 크기 형태를 알아보죠. 사백 개가 달렸네. 예를 들면 이것도 뭐 어마어마한 정보겠지. 뭐 단지 뭐 마치 그 뭐냐 위키 위키디아 그 정도인가 수준이? 좀 이거 뭐야, 이 사진이 없네. 어, 뭐 사진 있네. 어, 뭐 이런 식으로 해서, 그치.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일베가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요. 근데 저는 약간 단점이 있, 있는 좀, 좀 저한테 필요 없고 도움 안 될 것 같은 거는 아예 클릭을 안 하죠. 그러니까 제가 딱 클릭하는 거는 아까 말한 것처럼 정보, 정보에서 그 정보, 그 정보는 거의 특별한 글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만약에 찾, 오, 이런 것들 찾으려면 어떤 그, 어, 어떤 뭐냐, 그곳에 접속을 해서 어떤 그 예를 들면 노벨상이나 아니면 이런 쪽에서 어떤 이론, 쉽게 찾을 수 있는 이론은 아니죠. 그러니까 꼭 거기에 들어가 가지고 또 들어가 또 들어가고, 그러니까 그런 정보들이 들어온다는 거죠. 여기저기 흩어진 좋은 정보들이 일베에서도 이렇게 그 정보 일간 베스트 정보를 클릭했을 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필요한 거를 보죠. 그쵸. 다 보진 않지만 좀 뭐 이런 것도 자치 필수템 알아보자. 뭐 이런 식으로. 이거는 딱 하나로 정리해두잖아. 솔직히 내가 만약에 이거를 작성한다고 하면 두 시간이 뭐야, 세 시간, 네 시간이 걸릴 수도 있죠. 사진도 올리고 이렇게 하나하나씩. 누군가 올린 거를 복사해서 할 수도 있겠지만 본인이 직접 쓴다고 하면 대단한 거죠. 이런 고급 정보를 이렇게 한 군데 모아두었으니까 일베 안에. 욕은 욕이고 이거는 정보는 정보죠. 예. 그러니까 일베의 모든 것을 욕할 필요는 없어요. 저는 일베에서도 필요한 것만 보고 하면 된다는 거죠. 분명히 장점과 단점이 있는 거죠. 예, 제 생각에는. 예. 일단은 지금 오늘의 주제는 일단 이걸 해보고, 예, 다음에 어, 내일은 일베에 대해서 또 다른 거를 한번 또 제목으로 한번 해봅시다. 예, 일단 지금 주제는 음, 그쵸. 일단은 방송 종료를 한번 해야겠습니다.